칠 번은 이 점 세 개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자라는 것이니, 원은 여러분들 직, 직선은 점이 두 개 필요하고요. 점이 원방은 최소 세 개 필요해. 세 개. 그러니 세 개가 주어졌다는 것은 원을 구할 수 있다는 소리고, 형태 자체는 우리가 이렇게 가져가자. 그냥 일반적인 형태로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제곱자리들 이렇게 쓰시고, a에 대하여 어 뭐야 엑스 일 창에 대하여 이렇게, 어, 와이 일 창에 대하여 이렇게, 그리고 나머지 상수들에 대하여 이렇게 쓰신다면 각각에 대하여 얘네들이 미지수가 되는 거지. 이 a, b, c를 구하는 데에 어, 구하기만 하시면 돼요. 그럼 각각을 대입해서 어, 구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영, 영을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죠. 성립한다는 소리니까 결국 c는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사, 이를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되니 대입해보자. 마이너스 사, 이를 각각에 대입하시면 십육 플러스 사 플러스 어, 마이너스 사의 a 플러스 이 비, c는 영이랬으니 이렇게까지 값이 나올 것이고, 살짝만 정리해 볼게요. 어, 이십 마이너스 사의 a 플러스 이 비가 영이니 넘기시면서 마, 어, 이로 나누죠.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십이다. 자, 이거 확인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이도 집어넣어 볼게요. 마이너스 이, 이 집어넣으시면 대입해 보시면, 자, 사의, 어, 사죠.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의 a 플러스 이의 b, c는 영이랬으니 이렇게 처리할 수 있고, 넘기면서 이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팔인데 마이너스 사 이렇게 처리되면서 얘네 둘에 대한 연립으로 처리하시면 되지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십이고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사라는 사실. 얘네들 연립하시면 되고, 어, 빼버리자. 얘를 빼버릴게요. 그러면은 a는 육이다 이렇게 처리되고요. a가 육이고 a가 육일 때 b의 값은 이겠죠. 음. 결국 원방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육의 a, 아, x y, 어, 플러스 이의 y는 영이다 라고 처리할 수 있을 거야. 자, 뭐 이렇게 세 점을 넣어야 돼서 이렇게 여러, 여러 가지 방정식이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이렇게 빠르게 구해버리는 게 어, 제일 낫다. 확인해 주세요.